안녕하세요. 오늘은 치킨 야채 수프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야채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냉장고에 남아있는 음식을 사용해서 하는 건데 굉장히 간단하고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요즘같이 이렇게 굉장히 이제 겨울이 와서 춥잖아요. 춥고 이럴 때는 따뜻한 음식이 생각날 때 크림 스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먼저 볼까요? 샐러리, 그리고 당근, 양파, 그리고 양송이, 그리고 고기, 닭가슴살이에요. 닭가슴살을 물에다가 끓여서 그 물을 이제 이 수프 쓰는데 사용하면 되는데, 아니면 먹다 남은 뭐 치킨이라든가 그거 있으면 그거를 사용하셔도 되겠어요. 홍합도 들어가겠어요. 홍합은 제가 홍합도 물을 냈거든요. 그 물 사용해도 되고, 뭐 닭가슴살 이렇게 끓인 거 그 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런 게 국물이 없다 그랬을 때는 그냥 맹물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아까 제가 그 재료를 말씀드릴 때 이거를 빼먹었네요. 마늘 들어가요. 대강만 썰으시면 돼요. 식용유를 두르고 야채를 다 집어넣어 주세요. 양송이만 빼놓고요. 소금을 좀 넣고 후추를 좀 넣을게요. 야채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양송이를 넣을게요. 이 야채가 완전히 푹 다 안 익어도 되는 게 나중에 물 넣고 끓일 거거든요. 그때 다 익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은 기름 넣고 이렇게 제글제글 하니 노릇노릇해지면 이제 나중에 국물 넣으면 되겠어요. 저기 닭고기 있었던 거 있죠? 가슴살 좀 찢어서 넣을게요.
이 샐러리 냄새가 굉장히 좋게 나네요. 이제 다 익어가요. 여기에서 이 홍합 끓인 물을 국물을 집어넣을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국물이 없으면 그냥 맹물 사용하셔도 돼요. 물은 2리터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소금을 좀 더 넣어주시고 후추도 좀 넣어주시고 마지막에 넣어주셔도 되고 뭐. 뚜껑을 넣고 끓입니다. 오, 이제 끓고 있습니다. 불 좀 줄이고 그 홍합 있죠? 홍합 끓인 물, 그리고 이제 홍합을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이제 여기에 이 크림 스프를 집어넣을 건데 이 크림 스프는 제가 조금 전에 만들어 놨었어요. 이걸 집어넣으려고 따로. 근데 이거를 크림 스프를 만드는 방법을 제가 레시피를 밑에 링크에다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거를 한번 보시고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 굉장히 만드는 거 쉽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또 끓여주시면 돼요. 뚜껑을 덮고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돼요. 오늘은 제가 보니까 좀 야채 그거 재료를 좀 덜 넣은 것 같아요. 이랬을 때 너무 수프가 묽다 그랬을 때는 또 방법이 있죠. 이런 얇은 파스타를 넣으셔도 되고, 그러면 이제 수프가 걸쭉해지겠죠? 아니면 쌀을 조금 넣어주셔도 돼요. 나중에 넣으신 그 쌀이나 뭐 이런 파스타가 익을 때까지 5분만 더 놔주셨다가 이제 끄시면, 이제 불을 끄시면 되겠어요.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먹어볼까요? 이 맛있는 치킨 야채 크림 스프. 이름도 길어요. <laughs> 와우. 집에서 해서 드셔보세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봬요.